그 순간 기분 좋았던 일들이 당연히 있는데 여운이라고 해야 되나? 여운이 지속되는 그 기간? 이런 거는 진짜
만약에 한 명 붙고 한 명 떨어졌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?
그것 때문에 공부 더 했던 게 있어요.
두 분 다 서울대 합격을 하셨잖아요.
네.
그 합격자 발표가 그럼 같은 날 같이 났나요, 두 분?
그렇죠.
공저이분 합격자 좀 많이 나왔죠?
저희 때 한 20명, 19명인가?
일단 총 10, 수시는 한 11명?
수시는 한 11명 정도?
뭐 그쯤 됐었던 것 같아요.
예.
그날 그러면 11명은 이제 집에 간 거예요?
바로 짐 싸서 집 가. <laughs> 그쵸?
바로 짐 사실까요? 바로. 예.
쾌감 오졌겠다.
아, 그쵸.
<laughs>
쾌감 오졌겠다 진짜.
맞아요.
<laughs>
짐 사서 나갈 때 기분 좋죠. 예.
진짜 쾌감 오지겠어.
근데 진짜 그때만큼의 쾌감이 진짜 네,
다시 느끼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. 예.
살면서 못 느껴보셨어요?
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거의 그만큼은 없었지. 네.
아니죠, 뭐 지금의 아내를 만났을 때 뭐 이럴 때. <laughs> 아, 조심해야 돼.
<laughs> 에이.
<laughs> 최근에 잘못하셨다고.
아, 진심입니다, 진심.
<laughs> 진심이래.
네.
그 뒤로 진짜 그만큼의 어떤 그런 자극은 없어요.
성취감.
그 정도까지는 진짜 잘 없었던 것 같고.
그러니까 뭐 노력해서 거둔 성과로부터 오는 성취는 그만한 성취는 없었던, 성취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네.
네.
거의 진짜 10년 넘게 노력한 거에 대한 결과물을 맛보는 순간이었으니까.
네, 그쵸.
네.
예.
그 순간 기분 좋았던 일들이 당연히 있는데 여운이라고 해야 되나? 여운이 지속되는 그 기간? 이런 거는 진짜 없었던 것 같고.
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공부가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도 알고 뭔가 좀 다른 관점들이 생기잖아요.
그쵸.
그러니까 지금 저희의 마인드를 가지고 그 결과를 받아들였으면은 덜 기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막 한창 고생하면서 그게 전부인 줄 알면서 살다가 딱 됐을 때 그 쾌감이라는 게 또 되게 다를 수밖에 없죠.
두 분 그날 그럼 집에 같이 가셨나요?
네, 맞아요.
엄마 아빠 데리러 오셨죠, 학교에.
데리러 오시고.
네.
어떻게 말씀하셨어요?
기억은 안 나요. 뭐라고 하셨는지는. 근데 엄청 좋아하시긴 했을 거예요.
막 엄청 막 눈물을 흘리셨다거나.
아니, 눈물 흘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예.
아, 어머니 두 번째지? 맞아.
<laughs>
아, 어머니 두 번째지. 유일한 경험자시지, 어머니가.
예, 유경험자 하셔가지고.
아.
근데 엄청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.
네, 맞아.
예.
아니, 좋아하셨겠지만 뭔가 이제 약간 형님이 합격했을 때 그 첫 번째 순간이 이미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니까.
그때만큼의 쾌감은 아니셨을 수 있어요.
만약에 한 명 붙고 한 명 떨어졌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? 상상해봤어요, 혹시?
아, 그러면은 이제 또 되게 묘했겠죠, 분위기가.
저는 근데 그런 건 있었어요. 그것 때문에 공부 더 했던 게 있어요. 형 이미 서울대 갔죠? 그 뭔가 보는데 갈 것 같은 거예요. <laughs>
내가? 아, 진짜?
왜냐면 2학년 때부터 성적 올랐잖아.
아, 나 딴 얘기하는 줄 알았어. 딴 얘기하는 줄 알았어.
예. 근데 나만 못 가면 이제 어떡하지? 약간 이런 생각도 드는 거야.
와, 그럼 집에서 숨도 쉬기 힘들겠다.
약간 뭔가 조금 약간 좀 그렇잖아요. 예.
아, 그런 생각 한 적 있었어.
나 그런 생각 했어.
아, 저는 그런 생각 해본 적 없고.
진짜.
근데 진짜 막 한 번도 이렇게 막 비교하면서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나 보다, 어머니가.
뭐 안 된 거 가지고 뭐라고 이런 건 거의, 네.
그런 거 거의, 그러니까 둘이 비교해서 누가 더 잘한다 이런 얘기 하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.
비교 이런 건 네.
예.